경비원들과 청소원들에게 오만 원씩 사 년 동안 드렸습니다. 그것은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가 불법이면 이 세상에 불법이 얼마나 많습니까?
백이십만 원 제공하고 선거법 위반한 후보에게 단 한 표도 주지 맙시다.
지금 여기 앞에 계신 분은 오세훈 관계자들이 제일 연설을 방해하고
어, 왜 찍고 있어? 아니, 왜 찍고 있냐? 아니, 찍으라며.
어, 찍, 찍으세요, 그냥. 아, 찍으세요, 찍으세요.
오세훈 후보에게 단 한 표도 주지 맙시다. 오세훈 후보에게 단 한 석도 단 한 표도 주지 맙시다.
오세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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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훈!
이렇게 방해하면서 선거운동을 하는 오세훈 선거니 부끄럽습니다.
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. 아우, 진짜 왜 그러세요, 진짜. 아우.
이런 자들이 기생하고 있는 곳이 바로 미래통합당입니다. 친일정당, 매국정당, 미래통합당에게 단 한 석도 단 한 표도 주지 맙시다.